안녕하세요. 최신 코인 정보를 무료로 제공해드리는 코인 정보 공유 채널 투자케어입니다. 오늘은 시바이누의 최신 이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브리핑 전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투자케어 무료 소통방 링크 달려 있습니다. 이곳에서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를 교류하고 최신 코인 정보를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나홀로 투자하시기보다 여러 관점 공유와 최신 코인 정보 무료로 받아보시면서 함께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소식은 수수께끼의 시바견 수석 개발자인 쿠사마 시토시는 매니아를 위한 시바 테마 서비스 출시를 암시했는데, 최근 X에 게시된 게시물에서 시토시는 시바이누 생태계 팀이 생태계를 개선하기 위해 뒤에서 수행하고 있는 노력에 대한 비밀스러운 메시지를 발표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그는 경쟁 프로젝트 팀이 잠들어 있는 동안 시바이누 리더십이 중추적인 협력을 위해 주요 기관과 대화 중이라고 밝혔는데, 이러한 비공개 논의가 시바이누를 테마로 한 중요한 제품과 서비스를 출시하는 데 맞춰져 있다고 강조했고, 시바이누 생태계 리더의 말에 따르면 그들이 자고 있는 동안 우리는 일어나 회의를 하면서 중요한 시바 테마 서비스 제품에 다가오는 발표 및 출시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시바이누가 더 넓은 암호화폐 시장과 마찬가지로 동면하지 않고 중추적인 발전을 유지한다고 밝혔는데, 시바의 테마 서비스 출시 티저는 암호화 및 개인정보 보호 솔루션의 선두에 있는 유명한 암호 회사인 자마와 최근 발표된 협력에 이어 뜨거워졌다고 밝혔고, 세부 사항에 따르면 시바이누는 자마와 함께 생태계에 다가오는 다기능 자산인 트리트와 같이 작동하는 제품을 구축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암시된 시바 테마 서비스에 대한 구체적인 세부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지만 커뮤니티의 회원들은 이를 목격하기를 열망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은 시바 가격이 2년 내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유입량 1104%를 기록했다는 소식인데, 이는 2022년 4월 이후 볼 수 없는 수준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대규모 보유자 유입은 종종 강력한 매수 활동을 시사하는데, 현재 대규모 보유자 유입의 급증은 시바견의 8일간 엄청난 가격 상승과 일치하며, on-chain 분석 회사인 샨티멘트는 도지코인, 봉크, 플롱키에 이어 주가가 급등한 최신 밈코인으로 언급하면서 시바이누의 랠리를 집중 조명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2월은 시바이누가 승리한 날이었는데, 암호회사 자마와 획기적인 파트너십을 맺고 시바리움 블록체인 위에 새로운 개인정보 보호 중심 네트워크를 구축했다고 밝혔으며, 2월 24일 최저치에서 시작된 가격 상승을 바탕으로 시바 가격은 지난 3월 1일과 3월 2일 큰 폭으로 상승해 8일 연속 가격 상승이 예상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시바는 130% 급등하는 등 주간 최대 상승률을 기록했는데 이는 사상 최고치를 기록한 2021년 10월 이후 최고의 실적이라고 밝혔고, 시바이누가 다음에 어디로 갈 것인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면서 샨티멘트는 사회적 지배력 급증이 여전히 중요하기 때문에 계속 주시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밝혔습니다. 여기까지 시바이누의 최신 이슈에 대해 알아보았고 시바이누의 향후 전망에 대해 간략하게 말씀드려보자면 시바이누 코인은 현재 빗썸과 업비트에서 모두 상승률 2위를 기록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업비트에서는 거래대금이 무려 1조 4천억 원 후반으로 가장 많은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으며 빗썸에서는 1115억 원의 거래 금액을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며칠 동안 우상향을 이어오고 있는 시바이누 코인 공식 X를 살펴봐도 별다른 소식이 없었으며 며칠 동안 상승 흐름에 대한 호재를 찾아볼 수 없었는데 아무래도 비트코인의 상승 및 세력 개입으로 인한 상승이 아닐까 분석되고 있습니다. 이런 시바이누 코인은 23년 6월 1월 기준 최저점으로 떨어지기도 했지만 이후 조금씩 반등한 모습을 볼 수 있고 24년 2월 말부터 꾸준하게 우상향을 하고 있는데 현재는 최고점을 돌파했다 어느 정도 눌리는 모습이고 현재로서는 상승 추세가 이어지긴 힘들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시바이누 코인에 관심이 있으신 홀더분들께서는 지금의 흐름 잘 체크해보면서 대응하시길 바라며 올바른 투자의 방향성을 설정하셔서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리면서 오늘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채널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투자케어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가 있습니다. 저희 투자케어는 일체 정보료 없이 무료로 정보를 공유해드리며 코인 투자자들끼리도 정보를 교류하고 본인이 보유하고 있는 코인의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무료로 정보 받아보시고 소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참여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투자케어는 언제나 구독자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